하루는 저희 의뢰인이 남편이 불륜을 저질렀고 그 상간녀에게 소송하고 싶다면서 찾아왔어요. 그리고 증거를 이렇게 막 들이미는데 엄청 꼼꼼하고 디테일한 상세한 증거예요. 그래서 와, 이런 증거 어떻게 수집하셨어요? 라고 말했더니 제보자가 있답니다. 그래서 제보자예요? 와, 제보자는 어떻게 이렇게까지 내밀한 영역을 다 알죠? 그랬더니 그 제보자가 상간녀라는 거예요. 알고 보니까 그 상간녀가 남자친구가 자기 말고 또 다른 상간녀가 있다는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된 거예요. 그리고 그거에 대한 복수심으로 증거를 싹 다 수집해가지고 와이프한테 모두 제보를 하고, 자, 이거 상간녀 소송에 쓰세요 라고 하면서 딜을 보기를 나한테는 상간녀 소송하지 마세요 라고 협상을 한 거예요. 그래서 저희 의뢰인은 그 상간녀가 제보한 완벽한 증거를 가지고 제이의 상간녀를 상대로 해서 완벽한 승리를 거두신 적이 있었거든요. 자, 그렇게 공고할 것만 같았던 관계가 새로운 상간녀의 등장으로 완벽하게 다른 국면을 맞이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다.